의원님 여러분, 오늘 제382회 도의회 정례를 맞아 2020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제출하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한 큰 어려움 속에서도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가 충북 오창으로 유치될 수 있도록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장선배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164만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오창 방사광 가속기가 세계 최고 수준의 가속기로 구축되고 대한민국의 진정한 균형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의원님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한동안 주춤했던 코로나19가 최근 수도권 물류센터 종교 소모임점을 중심으로 다시 확산되면서 충북으로의 감염 확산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상황이 길어지면서 지역경제는 더욱 어려워지고 서민들은 갈수록 생존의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도는 3단계에 걸쳐 총 8,122억 원을 투입하여 방역을 강화하고 코로나19로 생계 절벽에 놓여있는 피해 계층을 중심으로 긴급 생활 지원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으로의 복귀는 물론 지역경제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는 보다 과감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 도는 시군과 함께 4단계 대책인 충북형 뉴딜 사업으로 총 1조 970억 원을 투입하여 우리 마을 뉴딜 사업과 투자 유치 뉴딜 사업, 시군 대표 뉴딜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우리 도는 1단계에서 4단계까지 총 1조 9,092억 원을 투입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적극 대비해 나가고자 합니다. 먼저 충북형 뉴딜 제1호 사업으로 주민들과 지역업체가 직접 참여하는 우리 마을 뉴딜 사업에 총 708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우리 마을 뉴딜 사업은 도내 전 시군의 3,079개 마을을 대상으로 마을별로 2천만 원씩 지원하여 마을 가꾸기, 체험마을 조성, 체육공원, 마을 주차장, 꽃길 조성, 마을회관, 스마트 방송설비 구축, 농기계 창고 정비 등 생활 밀착형 지역개발 사업을 주민회의에서 자율 결정하여 시행토록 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시의 동지역에는 동별로 2억 원씩을 지원합니다. 따라서 우리 마을 뉴딜 사업은 연인원 10만 명 이상의 마을 주민 고용 창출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 주민 숙원사업 해결, 주민 자치 실현이라는 일석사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한 충북형 뉴딜 제2호 사업에는 1,930억 원을 투입하여 투자 유치 뉴딜 사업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우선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효과를 더욱 높이기 위해 방사광 가속기와 관련 있는 기업 유치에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올해 투자 기업에 대한 보조금을 예년의 4배 수준인 930억 원으로 확대하고 올해 착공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8년간 0.8%의 저리로 제공하는 한편 투자협약기업 지원 전담 TF팀을 운영하여 조기 가동을 지원하는 등 기업들의 실투자를 촉진하겠습니다. 또한 공급망 다각화를 추진하는 외국 기업의 국내 유치와 외국으로 이미 진출했거나 진출하려는 국내 기업의 유턴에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해외 유턴 기업을 위해 10만 평 규모의 임대 전용 단지를 조성하여 50년간 1%의 저렴한 임대료를 제공하고 글로벌 외국인 투자기업을 위한 별도의 투자지역을 지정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유통기업의 성공적 정착을 위해 스마트 공장 구축 및 신산업 창출을 위한 R&D 우선 과제 우선 선정, R&D 센터 임대시 임대료 지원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충북형 뉴딜 3호 사업으로 시군별로 지역 발전을 선도할 대표 사업 2 내지 3개를 시군 대표 뉴딜 사업으로 선정하여 총 8,332억 원을 집중 투입하겠습니다. 그동안 해당 시군과 수차례 협의하고 전문가 자문 등을 통해 발굴한 시군 대표 뉴딜 사업의 총 규모는 29건에 8,332억 원입니다. 이중 신규 투자 사업은 무암산 명품 둘레길 조성 등 16건에 3,979억 원이며 기존 사업 중 조기 완공을 위해 추가 투자가 필요한 사업은 제천 바이오 첨단 농업복합단지 조성 등 13건에 4,353억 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5조 8,904억 원으로 이중 일반회계가 5조 3,004억 원, 특별회계가 5,900억 원입니다. 이는 기정예산 5조 4,800억 원의 7.5%인 4,104억 원이 증가한 규모로 주요 예산 편성 내역을 말씀드리면 충북형 뉴딜 1호 사업인 우리마을 뉴딜 사업에 204억 원을 2호 사업인 해외 유통기업 유치 임대 전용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투자진흥기금 전출에 100억 원을, 3호 사업인 시군대표 뉴딜 사업에 192억 원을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코로나19 피해 기업 판촉 행사 및 상권 활성화 사업비 3억 원과 정부에서 확정 내시한 긴급재난지원금 국비분 등 3,852억 원을 증액 편성하는 한편 재난지원금 도비분 등 247억 원을 감액 편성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소통과 배려의 리더십으로 제11대 전반기 의회를 훌륭히 이끌어주시고 도정 현안 해결에도 열정적으로 앞장서 주신 장선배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특히 다목적 방사능 가습기 유치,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 예타 면제와 같은 굵직한 현안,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충북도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중요한 고비마다 큰 힘을 실어주신 의원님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거듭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내달부터 시작되는 제11대 후반기 의회에서도 의원님 여러분의 변함없는 애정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도가 고심하여 마련한 충북형 뉴딜 사업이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되살리는 희망의 단초가 될 수 있도록 예산안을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